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이천십팔 년 칠월 십구일 날 출고된 포터투 확장형 캠핑카가 이 년 만에 이제 하부가 녹이 슬기 시작해서, 음, 세라믹 언더코팅을 실시하기 위해서 본사에 들어왔습니다. 어, 작업 들어가기 전에 신차 점검 하듯이 똑같이, 어, 하부 상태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경기도 평택시의 이규덕 사장님께서, 어, 입고를 시켜주셨는데요. 차량 너비가 이천칠십오고요. 길이가 육천사십짜리, 그 다음에 높이가 이천육백칠십오, 승차 정원은 다섯 명입니다. 자, 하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디프코리아 천안 아산점입니다. 아, 겹판 스프링들은 다 녹이 슬었고요. 그 다음에 서스 용접된 부분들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이제 녹이 슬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마후라의 요 연결 그 플랜지부는 완전히 열받고 그래 가지고요. 아, 잔뜩 녹이 슬었죠. 저렇게 녹이 쓴 부분들은 전부 녹치환을 해서 코팅을 한 다음에, 일 차적으로 코팅을 한 다음에, 그리고 그 세라믹 플러스 언더 코팅을 실시할 것입니다. 이런 그 판넬부도 마찬가지 이 세라믹 플러스 제품이, 어, 방청뿐만이 아니고 방음과 방진 효과도 있기 때문에 전부, 어, 코팅할 예정입니다. 휀다 부분, 이런 부분은 지금 아직 녹은 안 써야 되는데 보이시죠? 녹이 이제 먹기 시작합니다. 다행히 안에까지 녹이 안 먹어서 요번에 이제 코팅을 이제 하게 되면 반영구적으로 이제, 어, 녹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차주님께서 바닷가하고 그다음에 계곡, 산, 물 이런 데를 어차피 모든 차주님들, 캠핑카 차주님들이 어, 여행을 하시면서 어쩔 수 없이 가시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신차가 나왔을 때 언더코팅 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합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늦으셨다면, 그동안은 뭐 업체를 못 찾아가지고 못했다고 하면 지금이라도, 아, 지금이 가장 빠른, 빠른 때죠. 지금이라도 결정을 하셔가지고 빨리 그 언더코팅을 하시면 조용하게, 조용한 승차감과 함께, 어, 오랜 장고장 없이 오랫동안 엠알을 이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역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킹하고 녹치환 작업하고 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볼 건데요. 이렇게 이제, 어, 녹이 벌겋게 슬은 부분이 녹치환제를 쓰게 되면 아주 까맣게, 이런 식으로 까맣게, 어, 색상이 변하면서 코팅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어, 세라믹 플러스, 어, 언더코팅을 실시를 하는데요. 이 녹치환 작업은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요. 서너 차례에 걸쳐서 녹치환 작업을 하게 됩니다. 아. 자, 어, 이렇게 해서 하부, 하부 모습하고 옆 측면부 한번 볼까요? 볼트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녹이 슬어 있죠. 자, 출고된 지 이 년 된 포터투 확장형 캠핑카, 어, 입고 점검을 완료했고요. 잠시 후에 마스킹과, 어, 녹치환 작업 한 것을 다시 한번, 어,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